안녕하세요. 홍성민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기기능사 실기시험 공개문제 열두 번째에 대한 넘버링을 하겠는데요. 자, 우리가 기능사 실기시험에 이제 필요한 시험지는 이제 네 페이지, 바로 배관 및 기구 배치도, 그 다음에 제어판 내부 기구 배치도. 자, 근데 이때 범례 꼭 확인해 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퀀스 회로도 가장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기구의 내부 결선도 및 구성도에서 총 네 페이지인데, 자, 이때 우리가 이제 넘버링, 자, 기구와 기구 내지는 단자대에 어디랑 연결할지 번호를 부여해주는 이 넘버링 같은 경우에 저랑 같이 하는, 자, 하시는 분들은 두 페이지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바로, 자, 배관 및 기구 배치도와 시퀀스 회로도인데요. 자, 그럼 이때 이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서 그 각종 기구들, 여기에 들어가는 기구 장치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주자라고 썼어요. 램프 같은 부하들은 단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동그라미 두 개만 그리시고, 푸시 버튼 같은 경우에는 A 접점과 B 접점을 본인이 알아볼 수 있게끔 구분해서 이렇게 네 개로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배관, 배선도에 대해서 이제 넘버링 하실 때, 자, 위쪽부터 한번 보겠는데요. 자, 이때 넘버링은 기구순이 아니라 항상 배관순으로 본다라고 하는 게 기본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위쪽 배관 같은 경우에는, 자, 왼쪽부터 일, 이, 삼 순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이때 요 첫 번째 배관에는, 자, 지금 들어가 있는 기구가 지엘과 알엘입니다. 자, 그럼 콘솔 도면에서, 자, 우리 지엘하고 알엘을 찾아보시면, 자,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자, 그럼 우측 하단에 지엘이 있고 알엘이 있는데요. 얘네는, 자, 보시면 위에, 자, 엠씨라고 해서 별도로 각각 다른 기계의 접점과 만나니까 각각 따로 한 선씩 필요하겠네요. 지엘 한 선, 알엘 한 선. 그리고 아래쪽은 직접 바로 만나니까 공통으로 묶어서 총 세 가닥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첫 번째 배관이니까 번호는 맨 첫 번째 번호인 일 번부터 번호 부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지엘 일 번, 알엘 이 번, 공통 삼 번으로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자, 요거를 배관 배선도에다 똑같이 그려주시면 되죠. 자, 지엘 한 선, 알엘 한 선, 공통 묶어서 한 선에서 총 세 가닥이 필요합니다. 번호는 시퀀스 도면과 똑같이 지엘 일 번, 알엘 이 번, 공통 삼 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제어함 상단의 두 번째 배관, 가운데 있는 배관 보시면 티비 원이랑 만납니다. 그럼 티비 원을 시퀀스 도면에서 찾아보시면 늘 똑같죠.
주회로 맨 상단에 자, 사 피 단자대 엘원, 엘투, 엘쓰리, P 보호도체 만나야 돼서 갈, 흑, 회, 녹황 구 번부터 십이 번 가운데 번호 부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 자, 얘는 내선이 들어가고요. 번호는 가운데 번호 구, 십, 십일, 십이 번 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배관으로 넘어가 보겠는데, 세 번째 배관은 지금 조인트 박스로 자, 연결이 돼서 자, 피비 투가 있는 배관과 피비 제로하고 일이 있는 배관으로 나뉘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 그 조인트 박스에서 쥐꼬리 접속을 안 하기 때문에 요 푸시 버튼 이의 배관에서의 가닥하고 푸시 버튼 제로와 일에서의 이제 이 전선의 가닥이 제어함으로 각각 따로 가는 걸로 기억하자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이 두 가지 박스 중에 자, 우리 푸시 버튼 이부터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푸시 버튼 이를 보시면 자, 우리 보조회로 중앙 상단에 있네요. 자, 그럼 얘는 A 접점만 하나 있습니다. 자, 그래서 A 접점 위에 들어가는 거 한 가닥, 나오는 거 한 가닥 해서 두 가닥 필요하겠고요. 자, 그리고 자, 우리 푸시 버튼 제로하고 푸시 버튼 일이 한 박스 안에 같은 배관으로 들어가는데, 자, 보시면 푸시 버튼 제로의 B 접점 좌측, 요게 이오씨알 만나야 되니까 한 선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푸시 버튼 제로의 B 접점 우측은 푸시 버튼 일의 A 접점과 직접 바로 만나요. 그리고 다른 기구랑 만나야 되니까 자, 얘네 공통 묶어서 이제 한 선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푸시 버튼 일의 A 접점, 얘 하단이 다른 기구랑 만나야 되니까 역시 한 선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총 세 가닥 필요해요. 그러면 푸시 버튼 이까지 합치면은 총 다섯 가닥이 필요하겠고, 얘네는 마지막 배관이니까 상, 자, 제어함 상단 마지막 배관이니까 우리 끝에 있는 번호부터 순서대로 다섯 가닥 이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푸시 버튼 이에 자, 상단 A 접점은 자, 십오 번, 하단은 십육 번. 자, 푸시 버튼 제로의 B 접점은 십칠 번, 공통 십팔 번, 푸시 버튼 일의 A 접점은 십구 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자, 배관 배선도에서 푸시 버튼 이는 A 접점 두 가닥 들어가서 자, 두 선 필요하고요. 푸시 버튼 제로와 푸시 버튼 일은 푸시 버튼 제로의 B 접점 한 선, 반대 B 접점과 푸시 버튼 일의 A 접점 공통 묶어서 한 선, 그리고 푸시 버튼 일의 A 접점, 자, 요거 한 선에서 총 세 가닥 필요하고 합쳐서 다섯 가닥이 필요하다라고 썼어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자, 가닥수 아까 했던 거랑 우리 시퀀스 도면이랑 번호 똑같이 매겨준다고 했었죠.
자, 푸시버튼 이의 A 접점, 자, 우리 요거 십오 번, 그 다음에 십육 번, 푸시버튼 제로의 B 접점 십칠 번, 공통 십팔 번, 그리고 푸시버튼 일의 A 접점 마지막 십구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제어함 상단에 연결된 배관에 대해서 넘버링이 끝났고, 자, 이제 하단으로 가보겠는데, 하단에는 네 개의 배관이 있고요. 이때 자, 번호는 좌측부터 순서대로 매긴다 라고 썼어요. 자, 그러면 우리 요 첫 번째 배관에 연결되어 있는 거 보시면은 자, 푸시버튼 삼과 만납니다. 자, 그럼 푸시버튼 삼이 시퀀스 도면에 어디 있냐? 보시면 자, 주회로에서 엠 투라고 하는 전동기, 엠 투라고 하는 전동기랑 연결되는 사 피 단자대입니다. 그럼 얘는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보도체, 갈, 흑, 회, 녹황 내선이 필요하고요. 얘는 첫 번째 배관에 대한 아래쪽 첫 번째 배관이니까 번호는 일 번부터 네 개, 자, 부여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배관 및 기구 배치도의 첫 번째 배관은 네 가닥 들어가고 번호는 일 번부터 사 번 들어간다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우리 두 번째 배관 보겠는데요. 자, 두 번째 배관은 티비 포예요. 그럼 티비 포는 자, 우리 시퀀스 도면에서 봤을 때 티비 포라고 하는 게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얘네는 범례를 보시면 범례에 티비 포하고 옆에 뭐라고 되냐? 엘에스 원, 엘에스 투라고 돼 있어요. limit 스위치를 자, 사 피 단자대로 대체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 지금 시퀀스 도면 봤을 때 엘에스 원 여기 A 접점 있고 엘에스 투 A 접점 있는데 얘네 직접적으로 만나는 게 없어요. 뭐 공통 묶을 게 없습니다. 그럼 다 따로따로 번호 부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엘에스 원의 A 접점 요거 상단, 자, 요거 한 선 필요하고 하단도 한 선 필요하고요. 엘에스 투도 상단 한 선, 하단 한 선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총 네 가닥이 필요하고요. 얘는 우리 아래쪽 배관 네 개 중에 두 번째, 자, 그 배관이니까 우리 그 십 번으로 끝나는 걸로 네 선 해주면 된다고 썼어요. 그래서 우리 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배관 및 기구 배치도도 똑같이 네 선 필요하고, 자, 번호는 칠, 팔, 구, 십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배관입니다. 자, 세 번째 배관은 티비 투랑 만나는데, 티비 투는 자, 우리 주회로에서 엠 원이라는 전동기랑 연결하는 사 피 단자대고요. 여기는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보도체에서 갈, 흑, 회, 녹황 내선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티비 투는 이제 우리 아래쪽 배관 중에 세 번째 배관이니까 자, 십일 번부터 내선 해주시면 되겠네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해서 자, 이렇게 내선 해주신 거를 자, 배관 및 기구 배치도에 똑같이 표시하죠. 내선의 번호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자, 지금 여러분들 그 두 번째 배관하고 세 번째 배관은 번호가 두 번째 배관 십 번에서 끝나고 세 번째 배관 십일 번에서 시작해서 바로 이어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 십 피 단자대 두 개를 이어서 우리가 쓰게 되는데 이때 이 십 피 단자대 고정하는 부분 때문에 원래는 실제 떨어져 있다라고 썼어요. 그래서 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네 번째 배관은 자, 더블유엘과 와이엘이 만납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배관에 더블유엘과 그 다음에 와이엘 만난대요. 그럼 더블유엘 다른 기계들 만나야 되니까 우측, 아니 그러니까 위쪽. 자, 한 선 따로 필요하고 와이엘도 이유씨알 다른 기계 만나야 되니까 역시 한 선 필요하고 아래쪽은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직접 바로 만납니다. 공통 묶을 수 있어요. 세 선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얘는 마지막 배관입니다. 그래서 맨 끝에서부터 세 선이 필요하고 번호는 더블유엘부터 이제 배관 및 기구 배치도 있었으니까요. 얘부터 번호 부여해 보겠는데, 자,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으로 해서 번호 부여해 볼게요. 자, 우리 배관 배선도에도 자, 더블유엘 한 선, 와이엘 한 선, 공통 묶어서 한 선 해서 세 가닥 필요하고 번호는 십칠, 십팔, 십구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걸로 우리 이제 배관 및 기구 배치도, 그러니까 배관 배선도 자, 얘에 대해서 자, 넘버링이 끝났고요. 자, 남아있는 거는 이제 제어함 내부에 대한 자, 넘버링이 남아있는데, 우리 제어함 내부는 각종 계전기류들끼리 연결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계전기류들에 대한 자, 기구의 내부 결선도 및 구성도를 보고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자, 먼저 전자접촉기 엠씨와 그 다음에 이오씨알에 대해서 보겠는데, 여러 번 들어서 아마 지겨우실 거예요. 얘네들은 자, 번호에 있어서 공통사항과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자, 우리 이 엠씨하고 이오씨알은 주회로 접점과 보조회로 접점으로 나뉘는데, 이때 주회로에서 기계로 이제 들어가는 접점, 우리 주회로 입력이 일, 이, 삼으로 동일하고요. 자, 그리고 주회로에서 이제 우리 전선이 나오는 쪽, 자, 출력 쪽, 여기에 칠, 팔, 구 역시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보조회로 접점에서 육 번, 십이 번이 똑같이 전원이었었고요. 차이점은 보조회로에 사용하는 에이비 접점의 차이가 있었는데, 자, 이때 엠씨는 사 번, 십 번이 A 접점, 오 번, 십일 번이 B 접점이고요. 이오씨알은 사 번, 십 번이 B 접점, 그리고 자, 십 번을 공통으로 오 번, 십 번이 A 접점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십일 번을 사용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한번 자, 우리 번호 부여해 볼게요. 자, 시퀀스도 가보시면 주회로의 이오씨알과 엠씨원, 엠씨투의 이 주회로 접점들은 전부 다 들어가는 거 일, 이, 삼, 나오는 거 칠, 팔, 구 똑같죠. 자, 일, 이, 삼, 칠, 팔, 구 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간단히 넘어가고, 자, 보조회로 보셨을 때 이오씨알의 전원과 엠씨원의 전원과 엠씨투의 전원이 보이는데요. 어, 여러분 얘네 같은 경우에도 전원은 다 동일하게 몇 번 몇 번이었냐? 육 번, 십이 번이죠. 자, 그래서 자, 육 번, 십이 번 전부 다 동일하게 번호 부여하시면 되겠고, 보조회로 접점만 조심하면 되는데, 먼저 이오씨알을 보자면 이오씨알의 B 접점이 여기 있고 이오씨알의 A 접점이 여기 있어요. 그럼 우리 이오씨알은 십일 번이라는 번호를 안 쓰고 십 번 공통을 사용하죠. 자, 그래서 이 B 접점과 A 접점이 직접 바로 만나는 이 부분을 공통 십 번으로 봐주시고요. 그럼 B 접점의 반대가 자, 사 번, A 접점의 반대가 자, 육, 아, 오 번이죠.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오씨알 끝났고 이제 엠씨로 가보겠는데, 잘 봤더니요. 엠씨원 보시면 여기 A 접점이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엠씨원에 대한 B 접점도 있어요. 그럼 우리 엠씨는 A 접점이 사 번과 십 번, B 접점이 오 번과 십일 번이죠. 자, 그래서 예, 엠씨원 A 접점 사 번, 십 번, 엠씨원의 B 접점 오 번, 십일 번 번호 매겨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엠씨투의 A 접점도 요 바로 엠씨원 A 접점 옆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A 접점이니까 사 번, 십 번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이오씨알과 엠씨에 대한 넘버링 끝났고, 자, 그럼 다음 기계 우리 엑스 팔 핀 보조 릴레이로 갑니다. 그럼 얘는 이 번, 칠 번이 전원이고요. 일 번 공통을 기준으로 삼 번 A 접점, 사 번 B 접점, 팔 번 공통 기준으로 육 번 A 접점, 오 번 B 접점이에요. 그러면 우리 X라고 하는 게 여기 엑스원과 엑스투 팔 핀 보조 릴레이 두 개 있죠. 그럼 일단 전원이 몇 번 몇 번이었었죠? 이 번, 칠 번으로 자, 똑같이 이거 매겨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보조회로 접점을 보시면 자, 여기 상단 중앙 부분에 엑스원의 A 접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엑스투의 A 접점이 있어요. 아, 우리 각각 A 접점 하나씩 있네요. 그러면 우리 팔 핀 보조 릴레이에서 A 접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일 번, 삼 번과 그 다음에 팔 번, 육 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팔 번, 육 번. 자, 그러면 요 두 개 중에 하나 정하시면 되는데, 이때 우리 자, 엑스원의 A 접점을 제가 팔 번, 육 번 해볼게요.
뭐 일 번, 삼 번 해도 되는데 굳이 팔 번, 육 번을 하고 위쪽에 팔 번 밑에다가 제가 육 번 하는 이유는 여기 옆에 이제 뭐 여러분 보시면은 이제 여기 그 타이머 한시 접점이 있죠. 요거 때문에 그래요. 뭐 여기 순시 접점도 있으니까 일, 삼 번 쓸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가까운 요 한시 접점이 좀 더 가까이 있다 보니까 우리 한시 접점 경험으로 아시겠지만 얘 팔 번, 육 번밖에 쓸 수가 없죠. A 접점이면. 그래서 어, 동일하게 맞췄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엑스 투도 똑같이 팔 번, 육 번으로 번호 부여해 볼게요. 자, 그래서 자, 우리 팔 핀 보조 릴레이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한 번호 끝났고요. 자, 이제 타이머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 타이머는 이 번, 칠 번이 전원이고 일 번과 삼 번이 순시 A 접점, 삼각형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팔 번 공통을 기준으로 자, 육 번이 순, 한시 A 접점, 오 번이 한시 B 접점이에요. 삼각형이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시퀀스에서 타이머 티 원과 티 투에 대한 전원은 이 번, 칠 번으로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그 나머지 접점들 보시면은 여기 자, 티 원의 한시 접점과 순시 접점이 있고요. 티 투에 대해서 이제 한시 접점과 순시 접점이 있어요. 자, 순시는 일 번, 삼 번이고 한시는 팔 번, 육 번이죠. 자, 그래서 자, 우리 한시 접점 팔 번, 육 번 있으면 티 원의 순시 접점은 이제 일 번, 삼 번 되겠고요. 티 투도 마찬가지로 한시 접점은 팔 번, 육 번, 순시는 자, 우리 일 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우리 번호에 대해서 이제 넘버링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아, 여러분들 이제 그 지금쯤 오셨으면 이 넘버링 자체가 꽤 이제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이렇게 익숙해지면은 원래 이제 우리가 늘 고려해야 될 거, 내가 헷갈리지 않게끔 하는 거 그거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최단 거리로 전선을 보낼 수 있게끔 번호 부여해줘야 된다라는 점, 그 점을 좀 생각하시면서 좀 효율적으로, 자, 효과적으로 번호 부여하는 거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걸로 우리 자, 기능사 실기시험 공개 문제에 대한 넘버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